음, 안녕하세요. 배신의 후리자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음, 나와 예비 시어머니. 아이고, 우리 며느리 잘 지내고 있지? 그리고 내 카톡엔 왜 대답이 없니? 나는 맨날 아침에 너의 축복을 길어주고 있는데 네가 답변이 없으니 좀 서운하더라. 아, 그러셨어요? 그런데 어머니, 너무 감사하긴 한데 매일같이 보내주시는 카톡에 제가 답변을 못 드리는 건 제가 운전하는 시간에 보내셔서 조금 핑계내는 것 같죠? 그래? 좀 핑계내는 것 같다. 회사에 도착해서 답변 보내도 되는데. 아, 죄송해요. 그런데 매일 보내주시니까 너무 감사한 말씀이긴 한데 뭐라 답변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솔직하게. 아, 그래. 그래, 나는 너의 이런 솔직한 게 좋다. 돌려 말하지 않아서 좋아. 그랬구나. 앞으로 내가 답변은 기대 안 하도록 할게. 네가 내 마음은 받는다고 하니까 그걸로 만족하도록 할게. 네, 어머니. 그리고 있잖니? 이번 주에 네 시누이가 올라온다고 하더라. 아, 그래요? 어, 그래. 그 기숙사에 불이 나는 바람에 휴가를 줬나 보더라고. 아, 그렇군요. 그런데 정말 어디 다친 건 아니죠? 그럼 다치지 않았지. 걔는 너무 건강해서 탈이야. 그래도 오랜만에 온다고 하니까 내가 마음이 들떠. 우리 딸이 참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공장에 취직을 했잖아. 지 오빠 공부하는데 함께 보탤 거라고 하면서. 그렇죠. 그런 동생 없죠. 나이는 어리지만 저는 어떨 때 보면 저보다 더 어른 같더라고요. 그렇지? 우리 딸이 그렇다. 내가 묵묵히 자기 일하고 걔는 어디 무인도에 데려다 놔도 살아남을 애야. 그 정도로 애가 독하고 생활력도 강하거든. 알죠. 아주 잘 알죠. 애 오니까 너도 얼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애가 좀 이상한 말을 하는데. 네? 이상한 말이요? 어, 올라와서 말을 하겠다 하더라고. 그냥 말을 하면 되지. 그런데 걱정은 안 한다. 생뚱맞은 애는 아니니까. 혹시 뭐 적금 부은 거 탔나? 어허허허. 나 은근히 기대하고 있어. 아, 네. 그런가? 적금 탔나? 어머, 그렇게 되었을 수도 있겠네. 암튼 애가 오니까 너도 얼굴 비추고. 그리고 뭐 시누이니까 잘해라 라는 건 아니야. 그래도 애가 오랜만에 집에 올라오는 거니까 우리 맛있는 음식 해서 애 기분 좀 좋게 만들어주자. 환영식 제대로 해주자고. 네, 알겠어요. 저도 가도록 할게요. 그래, 그럼. 그럼 좀 일찍 오도록 해라. 나 알지? 새벽에 일어나는 거?
네? 새벽에 오라는 말은 아니고 그래도 적어도 여덟 시까지 와야지. 기다리고 있으마. 그리고 집에 나만 있는 것도 아니잖니. 네 님이 기다리고 있잖니. 네 님 얼른 만나라고. 그래서 일찍 오라고 하는 거야. 아, 네, 어머니. 아침에 축복한다는 카톡을 매일같이 보내는 거 말고는 그렇게 불편함을 주시는 예비 시어머니는 아니셨습니다. 그리고 저도 할 말을 하는 그런 사람이긴 했었고요. 예비 시누이가 지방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제 남편 될 사람을 위해서 엄청 희생을 했었다라는 건 익히 들어 알고 있었습니다. 예비 시어머니뿐만 아니라 예비 남편도 그렇게 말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만나본 예비 시누이는 정말 어른 같았어요. 저보다 나이도 어린데 마음 씀씀이도 매우 컸고 무엇보다 이해심이 참 넓은 사람이더라고요. 저 같으면 그렇게 나를 희생시켜가며 가족들한테 헌신을 못할 것 같은데 그렇게 하는 그녀의 모습을 보면서 참 대단하다, 존경할 만하다, 배울 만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했죠. 그녀가 올라온다 하니 저는 당연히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가게 됐습니다. 저는 그녀를 좋아했거든요. 그리고 결혼하고 나면 좋은 올케 시누이 사이가 되고 싶었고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예비 시간 사람들을 좋게 본 만큼 그들도 저를 좋게 본 것일까요? 아니면 저를 호구로 본 것일까요? 그건 나머지 이야기를 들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시겠어요? 나와 예비신랑 그리고 예비 시어머니. 어? 어제 온다고 하지 않았어? 아직 안 온 거야. 어, 그게 온다고 했는데 뭐 일이 생겨서. 아, 그래? 그럼 연락을 좀 해주지 그랬어. 조금 늦게 왔어도 된 거잖아. 미안해. 동생 때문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어머니? 아, 잠깐만. 엄마 지금 머리 싸매고 누웠어. 어제 동생한테 전화받고 응급실까지 다녀왔었고. 뭐라고? 왜 그래? 무슨 일인데? 아, 그게 말이야. 아, 미영이 왔니? 아이고, 그래 왔니? 미안하다. 애가 오질 못했어. 앉아라. 아니, 뭘 그렇게 많이 사들고 왔어. 내도 못 올 것 같은데. 어머, 어머니, 어디 편찮으세요? 어? 아휴, 아들이 얘기 안 했니? 네? 아니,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에요? 어제 응급실 다녀오셨다고요?
어, 그랬어. 갑자기 머리가 핑 돌더니 어지러워지기 시작을 하는데 나 정말 어제 죽을 뻔했다. 아이고, 미영아, 나 좀 잡아줘라. 저기 앉아야 하는데 아이고, 내가 힘이 없어서 그래. 엄마, 내가 잡아줄게요. 됐어, 이놈아. 여자 손이 낫지. 나는 미영이가 최고로 좋아. 그리고 지금 내 마음을 헤아려 줄 수 있는 사람은 미영이밖에 없어. 어머니, 도대체 무슨 일인데 그러세요? 네. 아, 내가 어제 우리 딸한테 전화를 받았는데 아니, 애가 그동안 쌓인 게 많았나 보더라고. 네? 그게 무슨... 나는 정말 생각 없이 말한 거거든. 네? 뭐를요? 아니, 내가 너랑 얘기했잖아. 혹시 애가 적금 탄 거 아니냐고. 네, 맞아요. 그래서 나는 물었지. 혹시 엄마 돈 주려고 하는 거냐고. 적금 탔냐고. 그랬더니 딸이 화를 내면서 자기를 돈으로만 보냐고 하더라고. 아, 그래요? 꼭 그렇게 화를 내더라고. 나는 전혀 생각 못했지. 남자가 있을 거라고는. 걔가 투청해가지고 어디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애는 아니잖아. 어머니, 남자를 소개시켜주려고 한 거였대. 올라와서 얘기하려고 했던 게. 아니, 그럼 올라와서 소개를 시키면 되지. 왜 그렇게 화를 낸 건데요? 아, 엄마가 먼저 화를 냈잖아. 돈이나 벌지 뭔 남자를 만나냐고. 그러니까 얘가 화를 냈지. 내가 그런 말도 못해? 그리고 내 딸이지만 걔를 누가 좋아하니? 혹시 사기꾼 같은 놈한테 걸린 게 아닌가 싶어서 내가 얘기를 한 건데. 그런데 다 끊어버린다고 하더라. 네? 다 끊어버리다뇨. 그게 무슨... 용돈도 생활비도 다 끊어버릴 거라고? 만일 자기 마음을 돌리고 싶다면 진심을 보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그 남자가 서울로 발령을 받았대. 서울로 올라오겠다고 하더라고. 잘 된 거잖아요. 그런데 무슨 진심을 보이라는 거죠? 뭐 지한테 뭐 좀 해달라 이거지? 미영아, 미안한데 나는 우리 딸 없으면 못 산다. 왜 그렇게 아들만 고려하세요? 라고 말해도 어쩔 수 없어. 딸한테 용돈을 받아야 해. 아니면 나 니들한테 받아야 하거든. 아, 어머니. 그, 있잖니? 너 지금 살고 있는 집 말이다. 그거 네 명의라고 하지 않았니? 네? 네, 맞아요. 그 집 말이다. 어차피 우리 아들이랑 결혼하면 네 것이 우리 아들 것이 되고 우리 아들 것이 네 것 되는 거 아니겠니?
네, 그런데요. 좀 너그럽게 생각을 해서 너희 결혼하면 그 집에 들어가 살 것 아니잖니? 그 집에서는 어차피 나올 거잖아. 그러고 있잖아. 내 딸 것도 다 네 것이다. 그게 가족이라는 거야. 네? 그러니까 내가 진심을 보이라고 하니까 그 집을 주면서 우리가 너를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알려주면 어떨까 싶어서. 걔가 뭐 팔아먹을 애도 아니고 걔한테 명의를 준다 하는데 다시 돌려줄 거다. 너도 알지 않니? 애가 착한 거. 지금 심통이 나서 그런가 본데. 지금만 넘어가면 또다시 나한테 용돈 주래야. 그러니까 그렇게 하자. 네? 어머니, 그건 아니죠. 아니 왜 그게 아니니? 그럼 어떻게 하니? 나 용돈 니들이 책임을 질 거니? 나는 우리 아들한테 짐 되고 싶지 않아. 정말이야. 아들한테 짐이 되면 결국엔 너한테도 짐이 되는 거잖아. 너는 왜 아무 말도 안 해? 뭐 할 말 없어? 어? 아니, 나는... 아니, 이 집안은 뭐 여자들이 세우는 집안이야? 딸도 이용해 먹고 예비 며느리도 이용해 먹고 그런 혜택은 다 당신들이 받고. 어? 아니 자기야, 그건 아니지. 동생이 엄마 책임진다니까. 이번에만 잘 넘어가면 엄마 용돈 드리는 건 좀 그렇잖아. 엄마도 우리 생각해서 이런 말 하는 거야. 어떻게 이게 우리를 생각해서니? 너를 생각해서지. 저는요, 여동생이 착한 줄 알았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화를 낸 것 보면 그냥 그 친구는 참고 있었던 거네요. 아들 살리려고 딸 이용하더니 그 딸이 토라지니까 이젠 아들의 여자친구를 이용한다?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저나 그 따님분이 아들 뒤치다꺼리하는 사람인가요? 참 웃기고 계시네. 왜 남의 집을 넘봐요? 진심을 보여줘야 한다면 어머니가 보여줘야죠. 단순하게 풀릴 사람이라면 이 집을 주세요. 그럼 되지. 왜 남의 집을 탐냅니까? 그 후 이야기. 차별이었더라고요. 여동생은 그냥 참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자의적으로 한 게 아니라 강제적으로 했던 거였어요. 참 그걸 못 알아채다니. 제 집을 그 여동생에게 주라는 거였습니다. 그럼 화 풀릴 거라고. 결국엔 그게 저나 남자친구를 위하는 길이라고. 그게 왜 우리를 위하는 길이지? 당신 아들만 위하는 길이지. 아직도 저런 분들이 계시다니. 아니 딸을 아들의 밑거름으로 생각을 하다니. 그리고 그게 안 되니 아들의 여자를 밑거름으로? 됐습니다. 제가 말을 하니까 또 쓰러지는 척을 하길래 그냥 그 모습 보고 나와버렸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 전화번호 바로 차단해 버렸고요. 둘이 잘 살면 되겠네. 서로 의지하면서. 양심도 없다. 니네도 참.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흔하든 흔하지 않은 우리들의 이야기, 는 한지 일실에 우리 지하흥 연봉이다.